스틱 테크닉. <clears throat> 당신이 꼭 필요한 스틱 기술이라. 스틱 테크닉에 대해서 <clears throat> 청중에게 착 달라붙는 스티커 프레젠테이션의 <clears throat> 5가지 법칙은 스티커 아이디어 이야기를 하면서 프레젠테이션을 빠뜨릴 수가 없다. 대부분 사람들은 프레젠테이션이라면 진저리를 치겠지만 당신이 스티커 프레젠테이션을 할 경우에 이 얻게 될 이점을 생각해보라. 독자들에게 기사를 읽히려는 기자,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돋보이고 싶은 광고 제작자, 혹은 지금 당장 친구 집으로 달려가고 싶어하는 10대 자녀에게 훈기를 늘어놓으려는 부모와 달리 당신은 이미 유리한 위치에 서 있다. 당신은 제발 착 달라붙는 아이디어를 만들어 달라고 초청을 받았다. 오롯이 당신에게만 주어진 시간과 기꺼이 앉아서 귀를 기울이는 청중이 있다. 이것은 참으로 귀중한 기회이다. 어떻게 하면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스토리와 예절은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이다. 스토리. 만일 당신이 프레젠테이션에 단 한 가지 팁만 사용한다면 그것은 바로 이 원칙이다. 프레젠테이션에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최대의 실수는 바로 메시지가 너무 추상적이라는 것이다. 추상적이지 말자 이 말이죠. 발표자는 개념과 결론을 제시하면서도 증거를 내놓지 않는다. 그들은 큰 그림에 대한 고차원적인 설명을 하지만 그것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세부사항을 말해주지 않는다. <clears throat> 설령 예시나 스토리를 몇 개 늘어놓는다 해도 마치 별 필요 없는 장식물인 양 취급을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설명과 예시를 3대 1의 비율로 섞는 경향이 있다. 완전히 정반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프레젠테이션이 설득력을 지니기 위해서는 예시와 스토리가 음식 위에 살짝 뿌린 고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 주 요리가 되어야 한다. 프레젠테이션이 설득력 있는 논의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실례와 스토리의 연속으로 구성되어야 한다. 이를테면 앨 고어가 그의 영화 불필요한 진실에서 사용한 실례들을 보라. 서서히 줄어가는 만년설을 찍은 킬리만자로 산봉우리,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맨해튼이 점점 물에 잠기는 시뮬레이션 위성사진들. 마이클 무어는 영화에서 건강보험 체제에 대해서 원론적으로 지적하지 않았다. 그는 개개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구축해 나갔다. 사고로 손가락을 두 개 잃었으나 두 개를 모두 접합한 수술비가 없어서 어떤 손가락을 붙일지 선택해야 하는 목수의 이야기를 떠올려보라. 비전 스프링이라는 불리는 사회기업은 극빈층에게 안경을 지원한다.
이 <clears throat> 직조공은 경력이 20년이나 된 뛰어난 장인이다. 그는 자신의 천천한 능력을 발휘해서 가족을 부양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낸다. 그러다 그 나이쯤 되면 의례 그렇듯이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는 천짝의 핵심인 세밀한 작업을 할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더 이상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이제 그는 아이들의 도움에 기댈 수밖에 없고 그것은 아이들이 학교에 갈 수 없다는 의미다. 그의 시력이 점점 악화될수록 수입은 줄어들고 그는 아내와 아이들의 소득의 부족분을 메워주기를 기대하게 된다. 여기에 최고의 기술을 지녔건만 더 이상 가족들을 부양할 수 없는 사내가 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안경점에서 겨우 10달러면 구할 수 있는 평범한 독서용 안경이다. 이 스토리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당신은 비전 스프링이라고 하는 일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지 못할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프레젠테이션의 근거 자료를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그 자료는 대부분 추상적이다. 관련 자료나 <clears throat> 통계 수치를 프레젠테이션의 주요 내용으로 삼고 싶은 유혹은 제발 떨쳐버리라. 다음 중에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이겠는가? 뭄바이에는 90만 명의 극빈층 성인들이 시력을 잃어가고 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위에서 언급한 35세의 직조공 이야기를 들려주고 우리의 연구조사에 따르면 이런 사람들이 뭄바이에서면 90만 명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겠는가? 데이터는 수천 개의 스토리를 단순히 요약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데이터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다면 스토리를 들려주어야 한다. 뜸들이지 마라. <clears throat> 프레젠테이션의 첫 번째 임무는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것이다. 그 이유 때문에 앞으로 어떤 내용을 말할지 공을 들이다가는 본론에 발을 들여놓지 못하고 문턱에서 비틀거리며 넘어지는 경우가 수도 없이 많다. 머리말 따위는 저 멀리 던져버리고 곧잘 행동에 돌입하라. 응? <clears throat> 그녀는 동료에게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면 회의실의 조명을 모두 꺼달라고 부탁해서 방 안에 일시에 칠흑처럼 깜깜하게 만들었다. 풀러는 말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시각장애인들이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느끼는 기분입니다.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고 아무것도 경험할 수가 없지요. 자신의 회사 인투이트를 홍보하기 위해서 로드쇼를 이끈 스콧 쿡은 이런 질문으로 프레젠테이션의 포문을 열고는 했다. 이렇게 요점을 강조하라. 만일 당신이 <clears throat> 10가지를 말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마 당신도 이 말에 동의할 것이다. 하지만은 이를 실천하기는 너무나 어렵다. 하지만 세 번째 항목을 지워보자니 가슴이 쓰라릴 경우 그다. 그렇지만은 그래서는 안 된다. 가령 당신이 연극 연출가라고 하자. 당신은 연극을 끌고 갈 중요한 대사들을 배치한다. 훌륭한 독백 장면을 넣거나 멋들어진 대화로 만들 수도 있다. 그러나 만일 22명의 등장인물들이 동시에 대사를 읊는다면 관객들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 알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슬라이드 17번째의 세 번째 항목 따위는 과감히 지워버리라. 가슴 아파할 필요가 없다. 주인공에게만 대사를 줌으로써 얻을 수 있는 관객들의 관심과 집중력을 생각하라. 대형 백화점 체인의 부사장이 불필요한 업무와 절차를 줄여달라고 호소하는 일선 지점 매니저들을 돕기 위해서 나섰다. 그는 프레젠테이션을 수많은 예시로 채울 수도 있었지만 현명하게도 시간 낭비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에만 집중하기로 했다. 그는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탁자 위에 엄청나게 두꺼운 서류 뭉치를 꽝 하고 내려놓고는 그 자리에 모여있는 상사들을 공포에 질리게 만들 대사를 읊었다. 이 서류는 여러분이 운영하는 지점에서 자그마치 2주 동안 발벗고 검토해야 할 감사 서류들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겠지요. 자, 이게 바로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당신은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점에 집중하는가? 여기에 그 여부를 재빨리 판단할 수 있는 두 개의 간단한 테스트가 있다. 당신은 발언 시간 중에서 몇 퍼센트를 핵심 요점에 할애하는가? 슬라이드의 몇 퍼센트가 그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루는가? 최소한 절반 이상의 시간과 시각자료를 핵심 메시지를 찾는 데 할애하라. 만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너무 많은 것을 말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네 번째, 감질나게 건드려라. 청중이 당신의 정보를 높이 평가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먼저 그것을 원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소녀의 효과, 기아 빈공. 그런 다음 영상을 이렇게 본다. 만일 우리가 이 모든 비극들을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떨까? 자, 보라. 본 내용 전에 반드시 호기심이 먼저 와야 된다. 호기심. 이 드라마의 등장인물들은 모두 죽은 자들이며 이 섬은 연옥에 있다. 다음 네 시즌 동안에 우리는 그들이 이렇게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를 다룰 것이다. 그리고 끝날 무렵에는 질문을 받겠다. 우리는 대부분 발표자가 여러 가지 설명이 적힌 슬라이드를 넘기는 프레젠테이션에 참석해 본 경험이 있다. 발표자가 첫 번째 항목에 관해서 설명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 아래에 적힌 8개의 항목을 재빨리 모두 읽어버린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 내내 지루해한다. 그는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청중을 잃는다. 하지만 만약에 8개의 설명 대신에 8개의 질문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다면 어떨까? 우리는 대답을 알고 싶어 할 것이다. 감질나게 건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극적일 필요는 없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 마운틴 뷰에 있는 성 디모데 간덕교회의 데이비드 포스터는 교회의 재정 상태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다. 일반적으로 이런 설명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다. 그래서 포스터는 뭔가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기로 했다.
성 디모데는 그래서 던컨도 라인바흐도 클레오파트라를 구하기 위해서 시간을 쓰지 않았다. 클레오파트라는 전구 그림의 혁신을 비유하는 것처럼 단순한 현실의 비유에 불과하다. 진짜 현실을 가져올 수 있는데 어째서 가짜를 이용하려고 하는가? 진짜를 활용한다는 거죠. 최고 경영자부터 신입사원까지 갈등하는 전략소통법은 그래서 크레이니엄은 미국 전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게임이다. 오늘다.